예. 도민 여러분, 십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사박 오일에 걸쳐서 우리 충청남도와 아, 긴발한 교류가 아, 되고 있는 중국의 아, 어, 그 랴오닝성과 그리고 허베이성을 방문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 허베이성하고는 어, 협력을 강화하는 내용의 어, 양 어, 도와 현과 성 간의 어, 회의가 진행될 계획입니다. 또한 랴오닝성과는 우호 교류 협정 체결을 통해서 우리의 서해안 시대를 대비하는 그러한 어, 도와 성 간의, 중국 성 간의 어, 그런 교류 협력을 증진시키는 그러한 어, 해외 활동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중국은 어, 우리의 가장 큰 교역 상대국이고 외환 보유고나 외자 유치에 있어서 급속한 성장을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특히 충남의 해외 교류 협력 단체 중에서 이십 개의 해외 교류 협력 단체 중 일곱 개 단체가 중국에 있습니다. 한중 양 지역은 그런 점에서 경쟁과 보완의 양면 관계로서 동북아 중심의 새로운 성장 모델 창출을 위한 동반자적 관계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자매결연 단체인 허베이성을 방문을 통해서는 농업기술원과 농림과학원 간 병충해 공동연구 등 시책 교환을 정례화하겠습니다. 또한 충남발전연구원과 사회, 중국의 사회과학원 간 공동연구를 추진해서 지역경제, 농업, 농촌, 환경 생태 분야 및 국제 심포지엄 행사 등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열리게 되는 세계 인삼 엑스포 등 국제행사 협력 및 상호 사절단 파견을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공예조합 등 민간 교류, 무역 투자 등 경제 교류와 체육 교류 등 다방면에 걸쳐서 양도 성 간의 교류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오겠습니다. 랴오닝성과는 이번에 우호 교류 협력을 체결하게 됩니다. 동북 삼성 중 한중 간 교역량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지리적 접근성 등으로 삼천구백십 개의 한국 기업이 진출해 있고 정부의 연해 경제벨트의 중심 지역입니다.
어, 분야별 교류 확대 등을 논의를 하고 무역과 투자의 확대, 해운 중소기업, 농특산품 교역 등 교류 협력을 강화시켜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는 당진 지역의 황해경제자유구역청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황해경제자유구역청은 전 세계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중국, 한국, 일본의 동북아시아의 지역경제의 중심 지역으로 우리 황해경제권을 개발시키자는 우리 도의 전략적인 목표입니다. 이 사업이 더욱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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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응원받고 힘을 얻어내는데 랴오닝성과의 우호교류 협력이 어, 크게 저는 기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외에 중국 기업인 초청 투자 유치 설명회를 개최하고 평택 당진항 운영 활성화 방안과 관련해서 랴오닝성 내의 잉거우항과 다롄항 간 직항로 개설 및 항로 확대 방안도 협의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랴오닝성 연해지역 공동체 일곱 개 도시와 당진, 아산, 서산 등 평택 당진항 인근 지자체와의 협력 방안도 함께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오일 동안, 사, 오일 동안 이 중국 출장을 통해서 우리 충청남도의 국제 외교 통상 그리고 황해 자유, 어, 경제 시장을 향한 충청남도의 발전의 계기를 마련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드릴 금강 사업에 대한 충청남도의 입장과 관련하여, 어, 며칠 전 지난 삼 개월에 걸친 그 시간 동안 충청남도 사대강 금강 사업에 대한 재검토 특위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도의 입장을 오늘 제가 도지사로서 공식적으로, 어, 도, 어, 도의 입장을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남도는 사대강 사업 재검토 특별위원회에서 제출한 의견과 도민 여론 수렴 결과를 토대로 도의 공식 입장과 후속 조치 계획을 정리합니다. 도는 금강사업 재검토 특위가 제시한 의견이 전문적 조사 분석에 근거한 합리적 의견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를 공식 입장으로 분명히 정리하고 정부와 국회에 전달하려 합니다. 이번 사대강 재검토 특위의 구체적인 검토 내용은 방대한 분량으로서 이제까지 중앙정부의 국책사업에 대한 단순한 전달자의 역할에 머물렀던 지방자치 역사에서 국가의 주요 시책에 대해서 지방정부가 주민의 의견과 지역의 전문가의 역량을 모아서 여러 가지로 검증하고 재논의를 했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일이 중앙정부를 반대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중앙정부의 주요한 국책사업이 주민과 현실에 맞도록 지방정부가 정상적으로 자기활동을 하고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사대강 사업의 주요 쟁점에 관한 어, 어, 재검토 특위의 입장을 저는 지지하고 그 입장을 다시 한번 도의 입장으로 확인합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재검토 특위에서 발표한 바가 있기에 제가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 금강 하굿둑 개선이 가장 시급하다는 의견, 또한 금강을 살리기 위해서는 지리와 소하천 살리기에 우선적인 투자가 집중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재검토 특위의 의견, 그리고 또한 건설되는 세 개의 보 중에서 금남보의 시범적인 운영을 통해서 수질과 사대강 사업이 목표로 했던 그 목표 사업에 대한 검증을 통해서 나머지 두 개의 보사업을 마무리하자는 재검토 특위의 의견 또한 저는 존중합니다. 합리적인 의견이라고 또한 도민으로부터 지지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수 능력 확보와 수질 개선 차원에서 일부 준설은 필요하나 문제 구역의 대규모 준설은 지양해야 된다라는 재검토 특위 의견 역시 저는 절대 다수의 도민으로부터 지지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국가재정 운영면에서도 건전성과 효율성 측면에서 사대강 사업에 대한 이런 몰입 예산 편성에 대해서 주민과 국민이 우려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재검토 특위는 지적했습니다. 충남도는 이와 같은 재검토 특위의 의견을 또한 같은 입장으로 지지하고 도의 입장으로 삼으려 합니다. 향후에 이 재검토 특위의 의견을 기-, 그대로 정부와 국회에 반영하려 합니다. 제, 건의하려 합니다. 저는 국회에서 책임있게 이 사대강 재검토 사업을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명박 대통령과 정부는 지방자치단체의 합리적 의견 제안이 있을 때 대화하겠다라고 했던 그 약속을 저는 진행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일방적으로 결론을 내놓고 여론몰이를 하는 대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대화를 저는 하길 바랍니다. 우리 재검토 특위의 많은 선생님들과 우리 위원들께서는 우리 충남도를 대표해서 우리의 그동안의 재검토 결과를 놓고 중앙정부와 책임있게 논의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또한 저는 현재 사 대 종단과 야오당이 함께 이 사대강 사업에 대한 국민적인 갈등과 혼란을 극복하기 위한 중재 노력에 대해서 지지를 표합니다. 사 대 종단의 종교 지도자들께서 이 사대강 사업을 중재하기 위한 노력에 저는 깊은 존경과 지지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무쪼록 사대강 살리기 사업이 진정 국민이 원하는 강을 살리는 사업이 되길 저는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